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3호선 원흥역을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총 3개 동 빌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작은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3룸, 4룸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조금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근데 넓은 평수면 그만큼 가격도 비쌀 수밖에 없고요. 조금 작은 평수로는 특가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큰 평수, 작은 평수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앞쪽이 도래울 아파트 단지입니다. 도래울 아파트 단지로 준비가 돼 있어서 학군도 아파트 단지 학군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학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쪽으로는 또 스타벅스도 이번에 또 오픈을 했죠. 스타벅스도 바로 옆에 또 있습니다. 스세권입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주차 공간이 살짝 좀 아쉽긴 합니다. 겹주차가 살짝 살짝 들어갑니다. 네, 요게 살짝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뭐 주차 공간 100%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세개동으로 주차 공간은 100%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살짝 살짝 겹주차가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주차 공간 100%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3룸 구조, 4룸 구조 두 가지 영상을 찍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3룸, 4룸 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1호 타입은 3룸, 2호 타입은 4룸입니다. 3룸, 4룸 같은 동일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게 3룸을 쓰시냐, 작게 4룸을 쓰시냐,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고요. 한 층에는 두 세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조 정말 좋습니다. 와, 정말 고급 빌라 같은 느낌이 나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3룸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현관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이렇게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는 전신 거울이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자, 실내 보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평수가 전용 84입니다. 이 빌라에서 전용 84는요, 정말 쉽게 뽑을 수 없는 타입 중에 하나예요. 정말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주방에 들어가는 이 복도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거기에 수납 공간도 유리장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진입하시는 복도 공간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나가실 때 이런 거 선반으로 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리장으로 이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와, 일단은 주방이 다 있습니다. 와, 주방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길게 뺐고요. 뒤쪽 공간, 수납 공간도 상부장 없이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는 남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요 앞쪽이 살짝 이면도로가 있거든요. 차량이 왔다 갔다 사람이 지나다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게끔 유리막으로 저희가 쳐놨습니다. 안 보이게끔 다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남서향으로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이 전용 84, 예, 전용 84는 말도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쪽으로 소파자리 넓게 잡으십시오. 이쪽으로 길게 소파자리 잡으시고요. 이쪽이 좀 짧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트월 잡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쪽으로 아트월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길게 소파자리, 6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템바보드로. 근데 양쪽으로 콘센트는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소파자리, 아트월자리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거실폭은 4m 40입니다. 4m 40 거실폭으로 3, 4인 가족이 생활하더라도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4m 넘는 거실입니다. 이 전용 84의 위험이죠. 네, 4m 40 넓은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식탁 자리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아일랜드 식탁을 굉장히 크게 뽑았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식탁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 높아요. 조금 아쉽지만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되네요. 옆쪽 공간에도 식탁 자리 더 있습니다. 예, 별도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심플하게 주방 깔끔합니다. 왜냐면 또 이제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고급지게 마감을 쳤어요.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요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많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뒤쪽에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가면서 환기창을 크게 빼면서 상부장을 없앴습니다. 예, 환기창을 크게 빼면서 상부장 공간 없이 개방감 좋게 깔끔하게 마감을 쳤어요. 뭐 장점이면 장점이고 단점이면 단점일 수도 있죠. 수납 공간이 살짝 비죠, 상부장이. 그래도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앞쪽 아일랜드 식탁에 1구짜리 인덕션 한 개 더 추가했고요. 싱크볼 대면형입니다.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으로 주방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은 다 수납 공간이고요. 자, 이쪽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안쪽으로도 깊숙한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두 칸 다 활용 가능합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냉장고 자리도 1800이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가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와, 주방 거실이 정말 주방이 저는 사실상 깔끔합니다. 거실은 거실대로 4m가 넘는 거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은 상부장을 없애면서 생각보다 심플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아일랜드 식탁을 굉장히 길게 뺐습니다. 정말 요리 교실에 온 듯한 느낌으로 주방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저희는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생각보다 큽니다. 전용이 넓기 때문에. 자, 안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 사이즈는 안방 사이즈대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에 공간이 또 살짝, 뭐 크지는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 살짝 안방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없는 게 살짝 조금 아쉽긴 하네요. 대신에 안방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안방 사이즈는 3700에 3800입니다. 예, 3700에 3800으로 여유롭게 양창으로 환기 다 편하게 시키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거기다가 안쪽 드레스룸 넓진 않지만 그래도 자주 입는 옷들 정도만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좀 작긴 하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환기창 들어갑니다. 환기창 무시 못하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집이 이렇게 넓은데 부부 욕실 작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뭐 샤워도 가능하긴 한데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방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넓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도 그냥 안방입니다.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 방도 그냥 안방만한 사이즈예요. 네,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전용 84, 예, 쉽지 않습니다. 빌라에서 전용 84는요, 잘 뽑지 않습니다. 근데 굉장히 여유롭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자, 방 사이즈가 3600에, 예, 3600이죠. 안방이 아닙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이 3600에 3600 나오는 집 보셨습니까? 안방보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살고 있는 안방보다 더 큰 게, <laughs> 예, 중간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용 84입니다. 예, 전용 84의 위험입니다. 그리고요, 예, 마지막 세 번째 방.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큰 집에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게 세 번째 방이네요. 세 번째 방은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에어컨은 각 방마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근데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이 좀 작아집니다. 근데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3종 가구는 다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십니다. 근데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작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들이 워낙 컸거든요. 자, 안쪽 무조건 여기 베란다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세탁실 무조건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일러실 수도배관 준비돼 있어서 세탁실 써주시고요. 그리고 통베란다입니다. 예, 통베란다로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 빨래 건조대도 시공이 돼 있네요. 뭐 사실상 의미가 없긴 한데 빨래 건조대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정확하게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사이즈는 2700에 2700에 2700입니다. 3종 가구 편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지만 그래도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베란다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유롭게 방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는 환기창이 다 들어가네요. 예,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파티션은 없습니다. 근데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파티션을 쳐도 될 정도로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부부 욕실이 좀 작은 게 아쉽긴 하지만 다른 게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방 정말 좋아요. 와, 주방 정말 깔끔하고요. 거실 넓고요. 방들도 다 여유롭고 이게 전용 84의 위험입니다. 정말 넓은 평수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만큼 가격도 나갑니다. 예, 그만큼 가격도 나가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가격 비교해서 좋은 집 원하시는 집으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